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에 떠오르는 스타 윤도현 선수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부상을 딛고 이천이십사 시즌 막바지에 일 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친 그, 그리고 그의 미래가 얼마나 밝을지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윤도현이 어떤 선수인지, 그가 어떻게 부상을 극복하고 성장해왔는지, 그리고 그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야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홈런을 칠 때, 삼진을 잡을 때, 아니면 득점 기회에서의 결정적인 타격 순간일까요? 윤도현 선수에게는 그 모든 순간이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고 있는데요. 그가 보여준 타격과 수비 능력, 그리고 전문가들의 조언과 분석을 통해 우리는 윤도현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도 김도영과 윤도현이 같이 그라운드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이종범 두 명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죠. 시즌 후반에 갑자기 투입되었지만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데요. 그렇다면 그의 타격 폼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그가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윤도현 선수의 이야기와 함께 그가 어떻게 이천이십오 시즌에서 더 강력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 윤도현 선수는 시즌 막판에 투입되어서 단 여섯 경기 만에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인지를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그가 이렇게 짧은 기간에 큰 임팩트를 남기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부상의 터널을 지나온 윤도현은 마침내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특히 그의 타격 능력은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죠. 타율 사할 칠리, 오피에스 일 점 영영영이라는 놀라운 기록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그래서 팬들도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윤도현은 타격 폼에 있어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타석에서 침착하게 공을 기다리고 강하게 때려내는 스타일로 특히 중학교 시절부터 공을 강하게 치는 법을 연습해왔죠. 그렇다면 그의 타격 비결은 무엇일까요? 에스비에스 스포츠의 이순철 해설위원은 윤도현의 타격 폼을 세밀하게 분석했는데요. 이순철 위원은 윤도현의 타격 폼에서 리듬을 타지 못하는 부분을 지적하며 공을 치기 전 다리의 움직임이 경직되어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반면 윤도현의 고교 시절 라이벌이자 팀 동료인 김도영은 공을 칠 때 리듬을 타면서 더 유연하게 움직인다고 강조를 했죠. 이순철 위원은 윤도현이 이러한 리듬을 좀 더 잘 타게 되면 더욱 무서운 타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는데요. 윤도현은 이러한 조언을 받은 직후 슬라이더를 공략해 좌측으로 홈런을 기록하며 타격의 센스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은 윤도현의 첫 홈런을 보며 그가 타격에 있어 뛰어난 센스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윤도현은 조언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 즉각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윤도현의 타격 코치인 홍세환 역시 그를 매우 열정적인 선수로 평가했는데요. 윤도현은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너무 열심히 해서 오히려 코치가 그를 진정시켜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만큼 윤도현은 자신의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선수이죠. 그렇다면 윤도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매년 일 군에 새로운 선수를 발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내년에 윤도현이 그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는데요. 올 시즌 한국 시리즈에도 깜짝 픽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암시도 했죠. 윤도현은 이 루와 삼 루 그리고 유격수까지 다양한 포지션에서 뛰며 자신의 가능성을 테스트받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윤도현이 어느 포지션에서 가장 자신감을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다양한 기회를 주고 있다고 설명했죠. 윤도현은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강한 어깨와 빠른 발은 내야 수비에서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죠. 또한 윤도현은 빠른 발을 이용해 도루를 시도하는 등 다양한 경기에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윤도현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가능성에 있는데요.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그는 일 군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그리고 그 이후에도 윤도현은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자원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팀 내부에서도 윤도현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를 미래의 주전 선수로 기대하고 있죠. 윤도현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 내에서 독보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선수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부상으로 인해 오랜 시간 동안 그라운드를 떠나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마침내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하지만 그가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쉽지 않은 길이었는데요. 부상을 극복한 것은 물론이고 전문가들로부터 타격폼에 대한 세밀한 피드백을 받으며 끊임없이 발전을 도모해왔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이 윤도현의 타격 자세에 대해 지적했던 리듬의 문제를 인식하고 그의 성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죠. 투수의 공을 기다릴 때 다리 움직임이 굳어지는 문제를 해결한다면 윤도현은 더욱 유연하고 강력한 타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윤도현은 그 조언을 빠르게 받아들였고 이로 인해 그는 장차 더 무서운 타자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되고 있죠. 또한 윤도현은 자신의 타격 스타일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개선하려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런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삼진을 당해도 공을 강하게 치겠다는 마음으로 타석에 서는 그의 자세는 그의 꾸준한 성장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공을 치기 위한 집중력을 유지하면서도 지나친 흥분이나 오버하지 않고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윤도현의 성장 가능성은 단지 그의 타격 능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수비 능력 역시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빠른 발은 도루와 같은 경기 내 다양한 상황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김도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그라운드를 누비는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윤도현 선수의 성장이 기대되지 않나요? 그의 경기를 지켜보며 그가 어떻게 더 큰 성과를 이뤄낼지 함께 응원해봅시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케이비오 소식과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